국·시 구비 등을 투입해 만든 어린이집의 소유권 일부가 경매로 제삼자에게 넘어가는 황당한 일이 발생했습니다. 어린이집은 매달 월세만 육백만 원을 내고 있는데요. 구청에서는 관리에 소홀했다는 점을 인정하고 뒤늦게 수습에 나섰습니다. 이재용 기자입니다.
금천구의 한 어린이집입니다. G밸리 근로자들의 육아 부담을 완화하고 근무 환경을 개선해 우수 인력을 유치한다는 명목으로 육 년 전에 개원했습니다. 설치 매입비만 국·시 구비 등으로 총 이십육억여 원이 투입됐는데 어린이집 부지 세 필지 중 한 필지가 지난해 경매를 통해 제삼자에게 넘어가는 황당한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당시 매입비 전액은 운영사업체를 거쳐 시설 소유주에게 지급됐습니다. 그런데 소유주가 어린이집 시설을 담보로 한 기존 은행 대출을 상환하지 못하면서 소유권 이전이 불발된 게 결국 경매로까지 이어진 겁니다. 막대한 예산이 투입됐지만 정작 관리는 제대로 되지 않은 겁니다. 이와 관련해 근로복지공단에선 구청에 소명을 요청했습니다. 또 협약기간인 칠 년 사이에 어린이집 운영이 중단되거나 폐원하게 되면 앞서 지급했던 설치비 지원금은 취소할 수밖에 없다고도 전했습니다. 유성훈 구청장은 행정적 과오와 관리 소홀을 인정했습니다.
행정적 과오 및 관리 소홀의 부분이 있었음은 분명합니다. 이 부분은 내부 감사를 통해 적법하게 처리할 예정이며 현재 진행 중인 민사소송과 형사고소를 통하여 적극 대응하고자 합니다.
구에선 제삼자에게 넘어간 어린이집 부지 한 필지를 다시 매입하고 국공립 어린이집으로 전환하는 걸 검토하고 있습니다.
운영사업체에 대해서는 협약기간 종료 이후 어린이집 운영을 희망하지 않아 국공립 어린이집으로 전환하지 않는다면 폐원될 수밖에 없, 없는, 없습니다. 우리 구에서는 운영협약기간이 종료 이후 해당 어린이집을 국공립 어린이집으로 전환하여 어린이집이 폐원되지 않고 보육이 지속될 수 있도록 하고자 합니다.
한편 소유권 일부가 경매를 통해 제삼자에게 넘어간 금천구 어린이집은 매달 육백만 원씩 월세를 내며 운영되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이재용입니다.